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지금은 윤달 4월입니다. 윤달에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움직이시는 것이 그동안 미뤄왔던 조상님 산소를 건드리는 일입니다. 자, 산소를 손보는 경우가 있고요. 또 이장을 하는 경우가 있고, 또는 파서 납골당으로 모시거나 수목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조상님 묘를 많이 정리를 하시는 달이 윤달인데, 제가 이번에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요, 다른 게 아니고 조상님 묘를 파서 화장을 했을 때 뿌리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도 궁금해서 많이 문의도 오고 그 전에도 많이 점을 보고 가셨는데요. 여러분들이 모르고 넘어가시는 부분이 있어요. 조상님 묘를 파서 화장을 해서 뿌릴 때 여러분들 대부분 물가에 가서 뿌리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. 그거는 여러분 안 됩니다. 조상님은 아무리 뼈 가루지만서도 물에다가 뿌리는 것은 조상님을 물에 빠뜨리는 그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. 수살귀로 다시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조상님이 아무리 뼈 가루지만 어떻게 되겠어요? 막 춥다고 그랬을 수 있고 꿈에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물가에 뿌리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분위기가 좋고 뭐 잘했다고 하겠지만 하던 일이 막힐 수가 있고, 또 잘 나가던 자손들이 우환이 생길 수 있고 집안에 또 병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절대로 물가에 뿌리는 거는 여러분 안 됩니다. 좀 힘드시더라도 화장을 잘 하셔가지고 산에 가서 아주 고이고이 그냥 조상님을 다시 모신다는 생각으로 날려드리는 게 정말 맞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귀찮아 가지고 또 화장을 하면 그 화장터 옆에 가면은요, 막 뼈가루를 뿌리는 데가 있어요. 어느 조상님도 뿌리고 저 집 조상님도 뿌리고 내 조상님도 뿌리고 그 막 비 오면 쓸려 내려가고, 이거 여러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이것도 절대로 안 됩니다. 제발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좀 힘드시더라도 산에 가서 잘 이렇게 날려드리는 것이, 뿌려드리는 것이 맞습니다. 자, 이 조상님 산소를 파서 화장을 해서 한 분만 하신다면은 상관은 없겠지만, 이왕 하는 길에 다 모아가지고 파서 화장을 해서 한꺼번에 뿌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면은 윗대 윗대부터 부모님까지 이렇게 몇 분을 화장해서 뿌리게 되잖아요. 이럴 때도 뼈가루를 다 섞으면 안 돼요, 여러분. 그러지 마시고 위에 순서대로 할아버지, 뭐 고조할아버지, 증조할아버지, 할아버지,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이 계시다면 부모님, 이렇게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날려드려야 정말로 여러분들이 뒤탈이 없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전화 오는 거 보면은 제가 황당하고 답답해서 제발 여러분들만큼은 이제 윤달 다 가지도 않고 또 그렇게 산소를 만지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는 걸로 알기 때문에 제가 참고를 하시라고 영상을 올린 겁니다. 제발 물에 뿌리지 마시고요. 산에서 순서대로 잘 좋은 마음으로 내 조상님 모신다는 생각으로 뿌려드리고 나면은 여러분들 우환이 없을 겁니다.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